쿨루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쿨루프는 대도시에서 일어나는 열섬 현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시작된 사업으로 기존 지붕을 흰색 페인트로 발라주는 간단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일은 빛과 태양열을 80% 반사시켜주므로 지붕의 열기를 감소시켜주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 2010년 뉴욕에서 처음 시작된 쿨루프는 2020년 6월 더위에 지친 시민들을 위해 경산에서도 시작되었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시민들을 생각하며 웃음과 함께한 경산시 자원봉사센터 직원들과 봉사자들. 봉사자들의 정성이 모여 변해가는 옥상은 여름에 내린 겨울의 하얀 눈밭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하얀 지붕들이 모여 온도를 낮춰주는 쿨루프. 또한 쿨루프는 면적 100제곱미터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연간 10톤가량 감소시켜 주어 오존과 초미세먼지 생성물질 배출을 억제하기 때문에 대기환경과 스모그 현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지구를 지키는 착한 실천. 하얀 지붕과 함께 맑은 미래를 꿈꾸는 경산. 봉사자들이 모여 만들어간 여름의 하얀 지붕은 하얀 마음과 함께 계속 피어날 것입니다.